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요한일서 오 장 칠 절부터 주시는 말씀 열일곱 번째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말씀에 세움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설교의 주제는 하나님의 증거. 오늘 이 짧은 여섯 절밖에 되지 않는 이 짧은 구절 안에 무려 열 번이나, 그러니까 어떤 절에는 두 번, 세 번까지 계속해서 이 witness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witness라는 말은 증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증거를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님을 통하여 증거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육신이 없으세요. 영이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 이제는 육신이 없습니다. 성령님도 영이시기 때문에 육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삼위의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며 누가 우리의 말을 전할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증거를 하셨어요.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육신을 입고 예수님을 통하여, 그리고 또 성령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모든 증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매개체가 필요한 거예요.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바로 우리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증인들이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은 이제는 모든 것을 증거를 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이것을 누군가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은 성령님과 신부가 외쳐 가라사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님 목소리가 없으세요. 성령님 육신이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 믿는 우리를 통해서, 두 증인들인 우리를 통해서 능력 권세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졌을 때 주님의 이 증거자로 또 이 모든 열 번에 걸쳐서 바로 하나님의 이 증거를 우리도 외치며 증거하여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물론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것 마땅한 겁니다. 그러나 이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 이 평강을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땅끝까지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증거하기를 원하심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여기에서 증거하시는 이, 자, 삼위의 하나님께서 증거하십니다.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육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육신을 입은 우리 인간에게 우리의 몸을 통하여 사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본문의 핵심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님이시니 성령님은 진리시니라. 할렐루야! 그런데 이 진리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능력 권세로 이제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그리고 또 마귀 사탄에게 억눌려 있는 사람들을 우리와 함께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 혼자서 독단적으로 일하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알고 우리의 사명이 얼마나 귀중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여기서 셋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과 물과 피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의 이 세 삼위이신 하나님이 증거를 하시는데 성령님 그리고 물 그리고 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물이 뭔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물은 바로 하나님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육신을 통하여 또한 우리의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은 아버지, 바로 말씀의 근원이신 로고스의 근원이신 아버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래서 우리 증인들을 통해서 성령님과 그리고 우리의 몸과 그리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순교의 제물로 피 흘리기까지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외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제 말씀해 주고 있으면서 삼위의 하나님이 두증인 안에 거하심으로 증거케 하기 위하여 성령님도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또 말씀을 먹고 뿐만 아니라 우리도 순교하면서 정확하게 이 셋이 증거한 것처럼 우리 두증인도 이 셋을 가지고 증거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너희들이 말씀을 먹으라고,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그래서 나아가 작은 책을 먹고 입에는 다나 배에서 쓰게 됐던 그 작은 책을 우리가 먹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그 말씀, 그리고 또 성령님의 능력, 우리에게 모든 능력 권세를 우리 두증인들에게 허락해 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또한 이것을 땅끝까지 전파하고 나서 피, 맞습니다. 우리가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까지 흘림으로 말미암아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공통적인 삼위 하나님의 그 증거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온전히 보여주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성령님은 우리에게 능력 권세를 주십니다. 아들 바로 십자가의 피입니다. 우리도 이제 순교의 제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민하지 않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며 누가 우리의 말을 전할꼬. 여러분, 우리 두증인들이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 주옵소서. 우리가 자원하며 주님 앞에 이렇게 삼위의 고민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사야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나를 보내 주옵소서, 우리를 보내 주옵소서. 이제 떠날 때가 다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조금만 더 인내하고 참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또한 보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우리를 마지막으로 보내기 전에 하나님이 솎아냅니다. 여러분, 솎아내는데 솎아냄을 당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마지막에 여리고를 일곱 바퀴 돌 때 여리고가 무너지죠. 그런데 다, 다른 때는 그 말씀이 없었는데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잠잠하라. 떠들지 말라. 지금까지 웅성대면서 떠들면서 여섯 바퀴는 돌았지만 일곱 바퀴째는 잠잠하라고 얘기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잠잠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내 의견, 내 주장 이런 거 자꾸 얘기하다 보면 이게 떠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천이백육십 일 나가기 전에 우리가 입단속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뽑힘을 받지 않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끝까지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제 이 삼위의 고민을 듣고 나서 주님 나를 보내주옵소서. 끝까지 우리가 주님의 이 고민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증거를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자, 여기에서 사람의 증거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의 증거, 여러분, 하나님의 증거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증거는 뭡니까? 예수님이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믿는 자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지금 증거해 주신 이 하나님의 삼위의 증거는 엄청나게 정말 우리가 받았고 또 우리가 증거해야 할 바로 이 확실한 근원이 되어짐을 크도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사람의 증거 맞습니다. 하나님의 증거와 여기 이퀄 동일하다는 것을 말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성령님의 그 내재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피를 흘리기까지 우리가 죄와 싸우며 또한 피 흘리기까지 순교의 제물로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의 미랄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하냐, 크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더욱 크도다라는 말을 통해서 이 위대한 사역을 우리에게 맡겨졌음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이사 가느냐 마느냐, 뭐 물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뭐 청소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지엽적인 것 가지고 말할 권리도 없어요. 우리는 너무나 큰 위대한 사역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위대한 사역 앞에 우리가 잠잠하고 이 위대한 사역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모든 내용들을 보면 너무나 지엽적인, 안 해도 되는 거, 그것 가지고 우리가 왈가불가 하는데, 우리가 정말 이 귀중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우리가 맡은 자로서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의 이 큰, 더욱 큰 이 위대함을 우리는 온전히 증거하기 위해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님만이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딱 이렇게 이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라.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증거해야 되고 또 우리도 육신을 가지고 땅끝까지 나가야 되고 그리고 십자가의 증거. 그래서 여기에 증거는 이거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하는데 바로 예수님이 사셨던, 예수님이 본을 보이셨던 그 삶을 우리도 그대로, 우리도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증거하고 또 육신으로 이제는 우리가 땅끝까지 순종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십자가로 순교의 제물로 드려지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삼 년 반 동안 공생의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그래서 이 증거를 예수님이 하셨던 증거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대로 보여지고 나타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이제 믿음과 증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그 증거가 우리 안에 있고 또 그 증거가 우리 입을 통하여 표출되어지고 열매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요, 정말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면 나의 삶 가운데 그리고 또 나의 증거 가운데 열매가 보여지고 나타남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습니까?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witness in himself. 그래서 우리의 삶 자체가 witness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과 다투고 싸우고 분내고 그리고 이렇고 저렇고 분, 그렇게 원망 불만 불평만 한다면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삶에 witness가 나타나는데 자아에 대한 witness지, 말씀을 먹은 자로서 그리고 성령님이 거하는 자로서 그리고 우리가 죽기까지 순교의 제물로 드려지는 여러분 witness himself, 자신이 witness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요, witness in himself, 바로 자신이 witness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언어, 우리의 삶 자체가 뭔가를 우리가 증거하는데 바로 나의 삶을 증거하느냐 아니면 예수님을 증거하느냐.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믿는 자에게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무엇을 증거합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고 생명을 증거하고 회개를 외치고 작은 책 먹은 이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의 입술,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witness himself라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자신이 바로 뭔가를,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잠을 자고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전철 타고 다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서울에 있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삶을 통하여 나의 언어를 통해서 항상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제 제가 전철을 타고 이제 명동 갈 일이 있어서 이제 명동을 가는데 그 명동을 가는 그 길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외국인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분이 한국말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핸드폰을 들고 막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전철을 어디서 타야 되는지 모르고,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전철이 오기 전까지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서 그 사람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근데 나이도 좀 들었, 들은 분인데 인도 사람 같아요. 중동 사람인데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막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까이 가서 영어로 물었습니다. May I help you? 그랬더니 어, 도와달래요. 잘 만났대. 근데 너 어떻게 영어를 할 줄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 영어 어, 뭐 그냥 좀 한다. 그랬더니 어, 나 자기는 이제 인도에서 왔는데 어, 영어를 하는데 한국말은 못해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데 내가 여기를 가야 된다. 그러면서 핸드폰을 저한테 아예 줘버려요. 얼마나 저를 믿으면 핸드폰을 저에게 줄까요? 핸드폰 여간해서 사람에게 안 주잖아요. 튀니까. 뭐 근데 이 사람은 내 얼굴을 보더니 튈 사람 같지 않게 생겼는지 핸드폰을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을 보고 어디 가냐 그랬더니 딱 얘기해 주더라고요. 너 따라와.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이제 전철에 빈자리가 있어서 앉히고, 물론 저는 그 옆에 서 있고, 여러분 전철에 들어가서 그 사람하고 그 옆에 있어야 돼. 떨어져 앉아 있으면 안 돼. 이거, 이거 사람 미스예요. 그렇죠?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옆에 딱 서가지고 그 다음에 정거장이 딱 나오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내리면 된다고. 그랬더니 문이 차기니까 사람이 낸 거예요. 그 사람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막 인사를 그냥 가슴을 이렇게 딱, 왜 여기다 손을 얹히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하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따라했어요. 같이. 예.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나가시면서 문이 이제 닫히고 막 나가면서 전철이 떠날 때까지 손을 흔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정말 헤매, 아마 내 생각에는 몇 시간 헤매고 있었던 사람 같아. 이렇게 도와줬더니, 그랬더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의 빈자리에 이제 제가 앉았어요. 앉았더니 옆에 있는 승객이 예수님 믿으시죠? 그래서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아, 벌써 이렇게 사람을 친절하게 안내하고 자리 양보하고 하는 거 보니까 삶을 통하여 예수님이 보여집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이게 바로 바로 witness in himself. 자기 자신이 바로 증거가 돼야 되는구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혀와 그리고 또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진실함으로 보여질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 상황을 경험하면서 야, 정말 우리가 우리는 예수님의 간판이구나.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이 보여져야 되고, 우리는 예수님의 향기로구나. 어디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야 되고, 우리는 예수님의 글이구나. 그리고 예수님의 사신이구나. 여러분, 이것이 바로 witness himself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증거할 때 또한 예수님이 나타나고, 또 우리가 사랑할 때 예수님이 나타난다는 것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그래서 하나님의 이 증거를 이제 우리가 믿는다면 또 자신이 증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내가 이제는 공경한다라고 하면서도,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증거하지 않으면 거짓말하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든지 자기가 거짓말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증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삶을 통하여 온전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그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마땅히 믿는 자는 증거자가 돼야 되는데 믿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공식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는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그 안에 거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을 갖는다면 증거하게 되고, 그리고 마땅한 순교까지. 그래서 여기에 이 영적인 공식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신 것처럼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은 로고스이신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창조되었지만 예수님은 창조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도 나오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항상 동행하시면서 그리고 증거하시고 마땅한 십자가의 순교 제물로 드려진 것처럼 우리도 이 영식, 영적 이 공식을 따라 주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저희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증거를 믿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정확하게 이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두증인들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영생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그래서 아들이 있다는 것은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은 별개이고 우리는 떨어져 있으면 영생이 없는 겁니다. 어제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어떤 교회에 써져 있는 글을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에 크게 대자보가 걸려 있는데 거기에 써 있는 글을 보면서 야, 이게 우리 한국교회 현실이구나. 저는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나는 떨어져 있고 예수님도 떨어져 있어서 예배당에 와서 만나고 매일매일 만나고 매일매일, 여러분, 이것은 구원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구원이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 우리 안에 사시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하잖아요. 예수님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 영생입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매일매일 만나는 거, 만나는 거, 이거는요 별개예요. 그래서 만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지. 임마누엘로 하나가 돼야 이게 영생인 거지. 만나는 거. 그래서 제가 아, 이게 한국교회 현실이로구나. 그래서 교회 와갖고 예수님 만나고 굿바이하고 헤어졌다가 세상에서 할지 못할지 다 하고 돌아다니다 또 교회 와가지고 예수님 나왔어요. 그리고 만나고 대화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헤어지고. 여러분, 이거는요 영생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영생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정확하게 우리에게 증거는 이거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영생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 안에 영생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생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 그게 바로 영생입니다. 믿습니까? 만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만나는 건 처음 예수님 믿을 때 하나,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을 때 만났지만 이제는 만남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이 있는 자, 아들을 모신 자예요. 있는 자라는 것은 내 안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영생이 그게 예수님 따로 나 따로 있으면 이것이 바로 멸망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버림을 받은 우리가 되어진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같이 산다고 해서 같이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래야 우리가 정말 별개의 지, 지체이지만 하나가 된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어, 없는 자에게는 영생이 없느니라. 자, 여기에서 아들이 있느냐 영생이고 아들이 없느냐 있다는 얘기가 뭡니까? 내 안에 모시고 있느냐 모시고 있지 않느냐에 의해서 영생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영생은 누굽니까? 바로 아들이 영생이고 영생이 뭡니까? 아들이에요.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들이 영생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영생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러죠. 생명이 뭡니까? 영생 아닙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그 안에 우리가 거하면 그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의 지위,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그 모든 사명을 우리가 온전히 이룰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정말 깨닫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자, 여기서 보면 믿는 자들에게 이것을 쓴 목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들이 영생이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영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을 삼백십이 번 바울이 고백하고 있고, 또 영생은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 와 영접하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 내 안에 들어오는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먹고 마시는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두증인이 됐다고 하면서도 영생과 떨어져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것은 바로 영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영생이십니다. 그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고 너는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는 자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영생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성경에서 가장 귀중한 구절 하나를 고른다면 저는 요한복음에 있는 그 말씀입니다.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You and me, me and you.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지 않으면 영생이 없는 거예요. 두증인이고 뭐고 관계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바로 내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정확하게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아들이 영생이다. 첫 번째가 우리에게 이것을 쓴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확, 확신이 아니라 지금 아들 안에 있는 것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 확신 가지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것보다 더 확실한 건 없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것이 바로 구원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지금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지금, 지금 아들을 안에 있음이 바로 영생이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러므로 끝까지, 끝까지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된다. 부인하거나 예수님을 우리가 저버리거나 그리고 예수님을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나서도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사탄아 물러가가 되는 거예요. 왜요? 끝까지가 돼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할렐루야. 사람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리 땅에 떨어져 죽는 여러분, 그래서 끝까지 순교의 제물로 그렇게 끝까지 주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할렐루야 끝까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들어왔다 나갔다 전기가 끊겼다 붙었다 끊겼다 붙었다 하면은요, 그런 자동차는요, 여러분 우리가 천 번을 시동 걸면 천 번이 다 시동이 걸려야 돼요. 근데 천 번 중에 한 번 시동이 안 걸려? 그러면 그 차 폐차해야 돼요. 왜요? 아, 사막에 다가다가 사람이 없는 그러한 산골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시동이 걸리지 않으면요, 거기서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예, 차와 함께 감금되는 거예요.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 번 시동 걸 때 천 번이 다 시동이 걸려야, 왜냐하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져 한 사람이 가론입니다. 바로 바로 데마가 되는 거예요. 그레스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붙어있는 저희들이 되길 원합니다. 떨어져 있는 순간 우리는 영생이 날아가 버리고 영생이 끊긴다는 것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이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고 그리고 모시고 그렇게 우리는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마땅히 살아야 할 우리 두증인들의 삶이라는 것을 꼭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영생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고 나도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도 내 안에 거하면 그게 바로 영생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가리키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셨고 열 번이나 우리도 하여금 또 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의 삶도 증거의 삶으로 살게 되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핵심 단어는 me and you, you and me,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이 말씀이 바로 우리 두증인들의 영원한 고백이 되어지고 예수님을 만났다 떨어졌다 하는, 그래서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납시다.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한국교회, 전 세계에 지금 모든 교회가, 우리는 교회는 왜 가요? 예수님 만나러 가지 사람 만나러 가는 게 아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야지. 여러분, 우리는 집에 있으나 잠을 자나 전철을 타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는, 여러분, 요셉이 그의 삶 가운데 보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말이 여러 번 강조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형제들에게 팔려갔을 때에도, 종살이 할 때에도, 그리고 그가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을 때에도, 그가 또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영생인 겁니다.
아멘.
주님이 나와 항상 함께 있는, 그래서 내가 아니요 주님이 사시는, 날마다 내 자신을 초복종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자꾸 살아나니까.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게 바로 영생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두증인으로서 증거하는 우리의 삶으로 온전한 영광이 되어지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이 귀중한 말씀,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삼위의 하나님께서 셋을 통하여 우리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바로 말씀 뿐만 아니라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는데 몸이 없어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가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증거할꼬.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를 보내주옵소서.
아멘.
주님, 이제는 내가 아니요 주님 안에 연결된 자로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주님, 우리의 삶 자체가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